네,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연예인 개그맨이죠. 네, 김숙 씨 사주를 <laughs> 한번 보려고 그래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숙 씨가 그렇게 막 유명해지지 않을 때도 굉장히 나는 좋았거든요. 아, 은근히 정말 재능이 있고 어, 되게 재밌어. 제가 봤을 때는. 근데 한동안 뜨지를 못했어요.
음.
그, 그렇지만 그렇다고 활동을 안 한 건 아닌데 지금처럼 이렇게 확 뜨진 않았는데 오히려 지금 굉장히 많이 뜨고 또 사람들도 많이 좋아해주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사주를 보면서 이게 이제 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지금하고 현재랑 과거랑 이제 앞으로는 어떨까 이게 되게 궁금해서 예, 오늘 이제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선생님?
일단 이제 김숙 씨의 사주를 보기 전에 김숙 씨의 얼굴 특징을 한 가지를 얘기해 보면 김숙 씨는 눈이 약간 튀어나온 개구리 눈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음. 음.
그러면 기상학적으로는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면 자기 표현을 굉장히 잘한다.
음, 음. 음.
자기 하고 싶은 것을 해야만 하고 보는 것을 되게 이렇게 잘 캐치해낸다.
음, 음.
하지만 그 모양은 그 시기에 약간 힘들어야 된다예요.
음,
그러면 눈의 모양으로 얘기를 하면 서른넷부터 마흔두 살까지, 마흔세 살까지 딱 여기를 지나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때는 심적으로나 어떤 것에 상황이 힘들었을 것이다.
상황이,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 김숙 씨가 보니까는 오십 세더라고요.
네.
근데 몇 년 전부터 뜨는데 보면은 이 관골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굉장히 좋아요.
음. 어.
그러니 상황적으로는 뜰 수밖에 없고 할 수밖에 없다요.
음, 음, 음.
이 친구는 창의력이 돋보이고 머리가 좋고 약간 사차원적일 수밖에 없어요.
아.
그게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사주 용어인데 추고 기문간이라고 하고 추고 원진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추고 원진하고 추고 기문간이 형성이 되려면 나, 나한테 글자가 있으면서 그 글자가 반응을 해줘야 돼.
음.
근데 이 김숙 씨 같은 경우는 계축일주예요. 우리가 정인성 씨는 정미일주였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정반대 성품인 거야.
아.
계축일주는 근데 뭐냐면 어, 예전에는 백호대살이라고 해가지고 뭐, 뭐 피를 부른다 어쩐다 하는데 지금의 백호대살은 욕망이 강하고 권력에 대한 욕심이 있고 뭔가를 성공하려고 하는 마음이 강하다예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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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게 백호이긴 한데 계축이야. 그러면 계축이 뭐냐면 계하고 축이라는 것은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고 축은 얼어있는 땅이에요.
음.
이 계축이 녹으려면 언제 한 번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 친구가 오월이에요.
아, 아. 음, 음.
그러니 땅이 적당하게 풀려 있는 거예요. 근데 축 원진이야.
음.
그러니까 머리도 굉장히 비상하고 잘 돌아가고 하는데 사차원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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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해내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서도 어, 시가 정사시네.
음.
나만 쓰는 게 아니고 계축일주의 또 특징이 뭐냐면 백훈대 여러분 자기 맘에 있는 사람한테는 자기 간도 쓸개도 다 내주는 게 또 계축일주예요.
음, 음,
아마 주변 사람한테 되게 잘할 겁니다.
음, 음,
하지만 나가 잘하는 만큼 위에서 받는 것도 있고 끌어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앞으로도 뭐 오늘 보니 나쁘지 않아요.
음.
근데 이제 이분이 기문으로 보면은 계문이 굉장히 좋은 걸로 봐서 성격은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음. 성격 정말 좋죠.
아까 그분도 지금 그러니까 일단 성품이 좋게 태어난 분이에요.
음. 음.
네, 생문 천의를 달고 있는 분들이 되게 반듯하고 생동력 있고 또 리더십 되게 강한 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 포용할 수 있는 그릇이 되는 분이기 때문에 주변에 따르는 사람이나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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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이 주변이. 그리고 본인이 그걸 좀 풀고 가는 그런 기운들이 되게 많아서 기질적으로 본인도 되게 리더십이 강한 사람이더라고요.
당하죠. 당연하죠. 왜 그러냐.
사주 자체 기문으로.
사주 자체가 계축이라는 것은 백호라겠잖아요.
음, 음, 음.
백호는 어떤 거냐면 너와 나 이렇게 같이 가는 걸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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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 월이 임오월이잖아요. 그러니 주변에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음. 음, 음, 음.
내 사람. 저 친구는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어떠한 것을 해도 다 포용하고 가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음. 네.
음.
성격 참 좋구나. 근데 이분이 근데 현실 감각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게 기문에서는 <laughs> 재간이 없어요.
음. 재간이 없어요.
<laughs> 그 현실 감각이 떨어진다는 얘기지.
근데
그, 그 금전적인 거나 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물론 열심히 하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으쌰으쌰까지도 다 하고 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현실성은 막 계산기 튕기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어. 음.
이 사주가. 그래서 아, 이 재간이 없는 분의 특징이 사실은 뭐 종교성도 띄고 뭐 이런 사람도 많지만 이건 종교성으로는 안 보고 이분이 아예 지금 그 결혼도 지금 안 하시는 것도 이제 무관사주 막 이래가지고 여기도 굉장히 자유로운 <laughs> 영혼이라 그래서 결혼 안 하시고 인연도 그렇게 많이 오는 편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남자 인연이. 그래서 본인이 아예 인연을 이게 길게 가지 못하거나 본인이 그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하거나 어디 매이는 게 싫어하거나 이런 기질적으로 사실 보이기도 해요. 이 사주가.
근데 이제 사주에서는 재간이 있어요.
네, 그쵸. 음.
사주에서는 재간이 있는데 재하고 간이라는 것은 돈하고 명예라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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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하고 그 어떤 그 조직의 생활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관은 뜨면 명예가 되지만 제 양반 같은 경우는 명예다운 명예는 천간에 뜨지는 않았어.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지만 계축일주가 가지고 있는 것은 관이에요.
음, 음.
근데 저분이 내 것을 내 것이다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너무 약해.
음.
그리고 계수는 비예요, 비.
음, 음.
비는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자기를 희생하는 글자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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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임하고 계는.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얘기할 때 임하고 계수가 같이 오게 되면은 서비스라고도 표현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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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서비스업의 저분 같은 경우는 뭐랄까 남들한테 신세지는 입장은 절대 아니에요.
음.
주머니가 팡팡 열리는 거야.
음, 음, 음.
전부 다 편재거든요.
네, 개념이 없어. 돈에 대해서 <laughs> 지금 보니까.
돈에 대한, 그러니까 주머니가 먼저 열리는 거야.
예.
그리고 사고 싶은 걸 다 사야 되는 사람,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 그 다음에 물건을 샀지만 그 물건이 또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도 하고 또 사는, 그래도 운이 병정운으로 오다 보니 그래도 티비에 나오시면서 일을 하시면서 활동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또 사주 온국에 뭐랄까 물상으로 한다고 하면은 꼭 제가 아니지만 그 정사나 임오 같은 이 화는 이거 카메라 후레쉬하고도 같고 밝은 그거하고도 똑같아서 어떤 인기 있는 직업으로 가게 되면 늦게, 남보다 빨리 성공하는 것보다 늦게 성공해서 대기만성을 탄다라고 표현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clears throat> 음, 맞아요. 기문에서도 보면은 사십오 세를 기준으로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훨씬 좋은 사주예요.
음. 음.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무재 무관이라고 얘기했지만 그건 사십오 세 전의 얘기고 사십오 세가 넘어가면 재성관이 다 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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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그럼 통기도 되고 돈과 명예 이런 것들도 다 돌아가기 때문에 이분은 사십오 세가 돼야지 어, 통기가 돼요.
어. 음. 음.
그래서 모든 거를 없던 게 생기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해도 아, 사십오 세 이후부터 뭐가 풀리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아까 대기만성형이 아주 전형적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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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떤 거냐, 이분이 사십오 세 전에는 아까, 아까도 말했듯이 나에게 뭐 돈이 이렇게 막 이렇게 쌓이지도 않고 아니면 뭐 자유롭게 살고 뭐 그냥 이렇게 살았다면 지금은 좀 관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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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네, 그게 없던 게 들어오면은 어, 돈 관리도 좀 되고 돈이 쌓인다는 얘기죠.
음. 음. 음.
저는 돈이 안 쌓여요.
맞아요.
물론 못 벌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쌓이는 것도 운이, 그 쌓일 운이 되니까.
아유, 선생님. 음.
그래서 그런 거, 그리고 또 관이 없던 관이 초반에 다 떠요.
맞아요. 음.
그러면 나름대로 전하고 틀리게 자기 관리를 좀 철저히 전과 다른, 그러니까는 옛날엔 좀 자유로웠다면 지금 그걸 자기가 통제를 많이 하는, 예, 이 생각이나 마인드가 좀 바뀌는, 그래서 운도 바뀌어요.
음. 음. 음.
제가 보기엔 기문에서는 확실히 전반전 후반전이 완전히 나눠지는 사주네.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약한데 나를 밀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부모운이 좀 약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초반에 이제 부모운이 왔다 갔지만 그래도 그거를 딱 쓸 수 있는 그거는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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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어렸을 적부터 굉장히 열심히 살았 것 같아요.
음.
내가 열심히 살다 보면 뭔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데 그게 이제 모아지는 게 좀 늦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기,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라면 그 얼굴이랑 사주로 간다면 지금은 갖고 있는 것도 많을 것이고 이제 여전히 이 양반은 주머니는 항상 열려 있죠.
음, 음. 음. 음, 음. <laughs> 기본적인 습성이.
이런 친구를 들고, 나는 이런 친구 두고 싶어.
돈 잘 쓰는. <laughs> 음.
<laughs> 어, 나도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 어떤 이미지랑 되게 닮아가지고 기문에서 제가 이렇게 어, 겸황으로 구금된 이 뭉개 좋은 여자분을 몇 분 아는데 그분들이 시원, 시원시원해요, 성격이.
네. 음. 음, 그러셨구나. 예. 음. 아, 음. 음.
그리고 좀 베풀 줄도 알고 의리가 있고 리더십도 있고 그런데 딱 이분이 그분이더라고요.
음. 음. 그분이에요. 왜냐면 이분도 이제 계축이 정사잖아요.
음, 예, 그치.
그러면 을묘생이 이모다를, 그거는 전 사십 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이후에는 정, 계축이 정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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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정말 관하고 재가 완전히 이렇게 딱 이렇게 틀을 잡아줘.
음. 음, 음, 음. 솔직히 결혼으로 본다면 사실 이사주가 가정궁의 공망이고 태백성을 갖고 있어서 사실 가정궁이 그렇게 좋다라고 보기가 힘든 게 아쉬운 게 그게 조금 아쉬워.
음. 음. 가정, 그럼요. 음.
근데 혼자가 오히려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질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사실은.
음. 이제 제가 그러니까 기문하고도 거의 맞먹네요. 왜냐면 임계일주한테 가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임계수 일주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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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남편한테 헌신하지 말아라. <laughs> 헌신하다 헌신짝 된다.
<laughs> 음. <laughs>
왜냐면 임계수들은 굉장히 임계수가 하는 일은 나무를 키우는 일이면서 땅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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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나무를 키우면서도 나의 존재는 드러나지 않아. 내 존재가 드러나려고 하면은 나무가 그러니까 푸르푸르 지금부터는 이제 임계수가 나무로, 나무에 의해서 나의 존재가 드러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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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임계수 일주들은 자식들을 잘 키워라.
음. 음.
그러면 너의 존재가 굉장히 멋져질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계수, 임계수의 남편들은 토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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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이 흙, 물은 흙 속으로 스며들어 가버리면 나의 존재가 나타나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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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남, 저기 그 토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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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비는, 비는 정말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그 흙을 위해서 살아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흙이, 물이 성질나면 털을 흡 쓸어버리는 거지.
음.
그래서 쓰나미가 일어날 수 있어.
음. 음, 음, 음.
그렇지만 그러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거죠. 그래서 헌신적인 사랑은 의외로 임계한테 많이 나타나요.
음. 보면 기문에서도 본인이 남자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네.
<laughs> 오히려 남자가 애교를 떨거나 남자의 그 감정 기복을 품어줘야 되니까 그 뭐 동생하고 살 수, 한참 동생하고 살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아유, 내가 많이 나.
그러니까는 이제 남자가 좀 성격 기복이 있고 좀 밝긴 하지만 마치 내가 품어줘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 내 맘에 드는 남자가 이렇게 없- 없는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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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기대고 싶은데 기대는 게 아니라 내가 품어줘야 돼, 느낌이.
그리고 기댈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어찌됐든 내가 이렇게 딱 남한테 민폐 끼치기 싫어하고 기죽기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한테 가서 자기야 나왔어 이럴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기대를 못해 본인이 스스로가.
못하지. 음, 그 본인 스스로가 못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막 뭐 어떻게 힘들어 막 그러면 이리 와 뭐 이러면서 <laughs> 누나가 위로해줄게 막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음. <laughs> 누나가 말해.
그래서 어, 참 성격은 진짜 좋지.
누나가 돈 줄게. 정말 멋진 분.
예, 뭐 사주가 멋있어요.
저는, 어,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오늘 봤는데 굉장히 뭐랄까 멋진 사람이에요.
이 사주로 봤을 때. 음, 음, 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이런 사람이 되고 싶고, 왜냐면 저는 누군가가 힘들다고 하면 진짜 조건 없이 누군가한테 뭔가를 주고 싶은데 이분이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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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성격도 좋고, 그러니까 삶의 고난은 늘 있겠, 있었겠지만 그 고난을 나 힘들어라고 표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묵묵히 감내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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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본인 스스로가 그, 어, 그런 부분들 다 자기가 감내를 하는 분이죠.
음. 음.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이분 뜨기 전에 기억에 남는 게 맨날 이렇게 이렇게 스카프 같은 거 하고 약간 껄렁껄렁하면서 사천만 땡겨줘 막 그런 유행어 막 있었거든요.
음. 아. 아, 그, 아, 그게 사천만 땡겨줘가 김숙 씨였구나. 우리 옛날에 막 유행이었거든요.
예, 네, 아, 그, 그러니까 그 유행에 예, 사천만 땡겨줘 막 그리고 약간 눈도 희번덕하게 하고.
사천만 원만 땡겨줘 막 이런 거. 음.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난 유심 있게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요즘에 많이 뜨고 하면서 본인의 그런 재능을 지금 다 발휘를 하시는 것 같아서 요즘 뭐 저, 저 심야괴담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
어. 음, 음, 음.
이분 나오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냐면 이 정말 그 그런 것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움 없고 막 앞에 나서면서도 기죽지 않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 기문관.
<laughs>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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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심야 괴담에 딱 어울리네요.
음, 음, 음. 아, <laughs> 아, 그러시구나.
기문관살이 있어서. 어, 심야 괴담이 어떤 건지 모르지만 귀신 얘기예요.
어, 귀신 얘기 나오는 거죠.
그럼 딱 추고 기문관 쓰면 되겠네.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요즘도 재밌게 보는데, 어, 이제 엠씨나 이런 것들을 잘 소화하시더라고.
응. 그냥 그러니까 자기가한테 어울리는 것을 잘하고 있네요.
음, 음, 음.
그 축이 또 밤 시간이잖아요. 우리가 얘기할 때 사주에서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인데 그걸 개축이야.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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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밤, 밤길에 엄청 어울리잖아요.
어울려. 어울려요.
음습한 밤에 달을 보고, 응, 달을 보고 찾아가는 멋지다.
분위기가 진짜 은근히 어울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그 프로 재밌어요.
딱 맞겠다. 그거 잘 되겠네요.
아, 좀 오래 했어요. 요즘 장수 프로야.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요즘 이렇게 잘 나가시는 거 보고 흐뭇하더라고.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유, 예, 저분 언젠가 좀 이렇게 떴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결국 떴어.
어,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맞아요.
근데 그때부터 쭉 주시하고 있었는데 요즘 이렇게 그런 모습 보니까 아, 사주도 궁금했고 그래서 선생님 오셨다, 오신 김에 한번 김숙 씨 거 좀 봤으면 좋겠다.
어, 음. 아. 음.
예, 그랬죠.
아, 그러시구나. 근데 이렇게 보니까 사주하고 기문하고 이렇게 잘 서로 맞아야지 맞는 거지 사주 따로 기문 따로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기문으로 보면서도 이제 사주 명리를 같이 보면은 항상 비슷한 게 공통점이 나오고, 물론 이제 표기 자체는 반대로 나와요.
음, 음. 맞아요. 음.
만약에 여기가 관이 많으면 여기가 무관이 나올 경우가 많고, 이게 이쪽에 없는 게 이쪽에 이게 반대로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이제 해석하면서 이제 그 다시 이렇게 보면 말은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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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렇죠.
근데 예, 돌아가는 건 같아.
음.
근데
근데 저는 이제 기문은 제대로 못 읽고 사주만 읽다 보면, 근데 이제 저는 이 사주하고 얼굴하고 같이 가잖아요.
음, 음. 그쵸. 관상을 보시니까 지금 관상이 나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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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눈 부위에서는 힘들 것이고 이쪽으로 마흔다섯 이후로는 정말 괜찮을 것이다.
아, 음.
그러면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관상으로 보면 조인성 씨만큼 야무지지 않아요.
아, 예, 관상으로 봤을 때. 아, 입술은, 음, 음,
입술이 이렇게 뭐냐면 약간 살짝 좀 떠. 그러다 보면 어, 성격이 무지 좋은 거예요.
음, 아,
이리 와, 내가 밥 살게. 내가 너한테, 너를 위해서 다 해줄 거야. 막 이런 스타일.
음, 음.
그러니까 의리파야, 의리파.
음, 어, 의리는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구금이 의리가 있거든, 의리가.
예. 음, 음.
한 번 아닌 건 근데 칼처럼 잘라요.
아, 음, 음.
또 그런 성격이. 음, 음,
그리고 이제 턱도 괜찮다 보니까 이 친구는 이제 살아온 생보다 살아갈 그 나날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얼굴에서는 또 그렇게 나와요.
음, 음,
그럼 사주하고 엮어서 가서 보면은 어, 틀리지 않다.
음, 음, 음. 네.
이렇게 보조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했을 때 어렸을 적에 보조개는 참 예쁜 보조개인데 나이가 들면 저 보조개는 그냥 그저 흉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이분 특징 여기 보조개 들어가잖아요. 음, 음. 아, 아, 그래요?
그럼 저 나이 때 오십육, 오십칠이잖아요.
음, 아,
그러면 살짝 그때 조심해라. 돈 나갈 수 있는데, 그러면 돈이 나간다는 것은 어떤 식으로 나가든지 간에 나가면은 알게 되면 뭐 뭔가를 하나 산다든가 뭐 누군가한테 기부한다든가 이렇게 해버리면 그 시기를 그대로 넘어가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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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좋게 쓰시면 되겠네.
예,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무자대운이니까 그때 돈 좀, 좀 나가겠네.
음. 음, 아까도 우리 그 저기 그 조인성 씨도 뭐 도화살이 당연히 있었고 이분도 홍염살이 있어요.
음.
사주에 홍염살도 있고 육합도 일간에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되게 매력 있고 사람들 잘 끌어 모이는 모으는 기운 이런 게 굉장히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나중에서도 예, 굉장히 좀 이렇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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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과 일간의 공망이 있기 때문에 늘 외로워요. 이 공허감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감추는 편인데 어, 있어요, 이분이.
어.
그, 그런 부분이.
사주에도 공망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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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축일주니까 인묘가 공망인데 을묘생이다 보니 어, 부모 덕은 좀 보기가 힘들었겠다.
뭔가?
공부도 그렇게 많이 원하는 만큼 못할 수 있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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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 사주는 그냥 자수성가 사주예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 끊임없이 쭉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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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냥 저 나무 키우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좋죠.
예술가형이에요. 근데 이걸로 봐도 사주상은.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선생님도 그 기문둔갑에 도화살이 있다고 했는데 이제 이분이 어, 십이신살로 연살이라는 글자를 갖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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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살은 똑같아. 도화나 상관, 이제 상관이면 남한테 드러내고 예쁘게 보이고 나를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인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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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인기가 좀 있는. 그러니까는 사람을 끄는, 어, 사람을 끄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지. 그러니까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치. 여자가 봤을 때 상당히 남자들은 모르겠지만 <laughs> 여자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호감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나는 김숙 씨 싫어한다는 얘기는, 얘기는 별로 못 들어봤거든, 주변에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저는 연예인한테 관심은 별로 없어요.
예. 예, 예, 예.
나한테 관심이 많아서.
아, 좋은, 좋은 성격이네.
음. 예. 아니 근데 <laughs>
<laughs> 음, 자기애가 강하시구나.
근데 이제 <laughs> 네, 좀 제가 얘기하잖아요.
몰랐어요. 응.
이 머리 때문에 얘기 나오면서 엄청 고민을 한다고.
음, 고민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근데 이제 어, 저는 이제 그래도 티비를 틀면 김숙 씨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이제 사주를 안 보고 앉아서 보면은 그 눈을 보면서 야, 저 눈으로 참 열심히 살았겠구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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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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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열심히 살고 어, 아주 야무지게 살았겠구나.
음.
그러면서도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았겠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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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사주 보니까 그저 베푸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막 그렇게 손해본다고 생각 안 하고 사는 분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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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오늘 한번 이렇게 우리가 김숙 씨에 대해서 이제 명리나 아니면 관상이나 이제 기문으로 한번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팬이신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도 좀 더 잘 나갔으면 좋겠고, 예, 제가 응원을 합니다.
음. 저도 그래요. 네. 음.
네, 하여튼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음.
다음에도 우리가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같이 복합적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